What's PM for your health 건강 컨설턴트 아이비오 류서임입니다. 생로병사 첫 번째 시작은 우리가 살면서 생 스트레스로 인해 생기는 문제점과 해결 솔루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스가 일으키는 마그네슘 결핍과 문제들. 스트레스가 마그네슘을 싫어한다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신경, 신경과 모든 근육을 경직시킵니다. 그런데 마그네슘은 반대로 그 경직되어 있는 신경과 근육을 이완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생길 때 나오는 호르몬이 두 가지 있습니다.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이라는 성분이 나오는데 이 호르몬은 우리 몸에 있는 마그네슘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요. 내가 경직을 시켰는데 마그네슘이 자꾸 풀어. 그러니까 너 마그네슘 나가. 자꾸 내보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심한 요즘 현대인들은 마그네슘 결핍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겨-, 마그네슘 결핍이 되면 어떤 증상이 나오냐면 가볍게 눈떨림으로 시작해서 팔과 종아리가 어때요? 실룩거려요. 경직되는 것처럼. 그리고 점점 우울증과 불안 증세가 나타나시고요. 만성 피로감과 혈압에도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골밀도가 낮아지다 보니 골다공증의 위험도 늘어나요. 근데 이 많은 다양한 문제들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는 불면증인 것 같습니다. 수면의 질을 관리하죠. 우리 한국 사람 세 명 중에 한 명은 일생에 불면증을 겪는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따르면 불면증의 치료를 받는 사람들이 육십팔만 사천오백육십 명이나 달한대요. 정말 많죠. 우울증과 불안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불면증에 시달리고 우울증에 있는 세 명 중에 두 분은 수면장애, 불면증을 겪는다고 합니다. 그런 수면 문제로 우울증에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고요. 잠을 못 잤을 땐 우리 몸의 면역체계도 떨어지고요. 대사 기능도 떨어지고요. 세포 기능에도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수면은 우리의 정신적이나 육체적인 거에 대한 직접적인 영향을 끼쳐요. 그럼 어떤 문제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No stress, 스트레스를 받지 말자. 근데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다른 솔루션은요? 네, 맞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싫어하는 마그네슘을 섭취하자. 편안한 휴식을 위한 리스토레이트입니다. 수용성 천연 미네랄이고요. 활성산소, 유해산소 물질의 디톡 효과가 있는 자연 미네랄 배출 주스입니다. 완벽한 청소를 해주는 리스토레이트입니다. 어떤 성분이 있을까요? 다양한 무기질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그 무기질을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 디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면역 체계와 항산화를 도와주는 셀레늄과 아연, 숙면을 도와주는 마그네슘. 이 마그네슘은 특히 누가 싫어한다 그랬죠? 네, 맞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이 싫어한다고 했죠. 그리고 크롬과 아연은 췌장에 있는 인슐린을 혈당에 대해서 관여를 해요. 칼슘, 비타민 디, 마그네슘, 철분, 셀레늄, 크롬, 아연 다 따로따로 드시고 계시진 않나요? 또 칼슘은 어때요? 지용성이에요. 지용성 성분을 한 가지씩 따로따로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브랜드 체인지 한번 해보실까요? 수용성이고 이 모든 성분이 한 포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용성을 수용성화로 만든 마이크로 솔브 기술로 생체 이용률 구십팔 퍼센트까지 올려준 제품입니다. 아름다운 모발, 손톱, 숙면, 재생, 튼튼한 뼈, 뛰어난 재생력을 도와주는데요. 저도 여기 앞머리가 많이 빠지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지금 애기 머리처럼 이렇게 많이 나요. 리스토레 덕분에 제 머리도 풍성해지고 있답니다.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간단합니다. 일일 이 회, 일 회 한 포를 실온의 물에 희석해서 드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편하시게 드시면 돼요. 많이 섞어서 기포가 사라질 쯤 드시면, 마시면 천천히 마시면 좋은데요. 그 중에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겔링핏입니다. 얘는 연골과 관절 효과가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얘 한 스푼, 얘 한 포를 드셨을 때 상호적인 효과가 엄청 큽니다. 노폐물을 빼주는 게 리스토레이트. 연골과 관절액에는 뭐가 없다 그랬죠? 혈관과 신경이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겔링핏은 내가 필요한 부분의 세포에 직접적으로 흡수를 시킵니다. 빼주고 흡수시켜주고.
미네랄을 채워서 불면증에 벗어나시고요. 갤링핏과 함께 섭취하셔서 관절 통증에서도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스트레스에 대한 건강지킴이 생로사 첫 번째 솔루션, 스트레스 호르몬이 싫어하는 마그네슘 미네랄을 섭취하자. What's PM for your health 건강 컨설턴트 아이비오 류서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